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정프로입니다. 오늘 분석할 코인 바로 크레딧 코인입니다. 자, 크레딧 코인 최근 들어서 요 780원대 부근에서 움직임이 없어서 좀 답답한 흐름 보여주고 있죠. 자, 지금 앞으로의 행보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앞으로 크레딧 코인 어떻게 될 것인지, 그리고 앞으로의 세력들의 방향은 어떠한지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니까요. 지금 저와 같이 크레딧 코인 수익 챙기러 가보시죠. 자, 현물 ETF가 본격적으로 거래가 시작이 되면서 비트코인 6,670만원대까지 잘 상승을 했었죠. 자, 그러고 나서 현재는 5,800만원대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. 자, 이렇게 다시 또 내려온 이유는 지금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지금도 세력들의 개미들의 물량 뺏기 작전이 또 시작이 된 건데요. 절대 여러분들 여기서 물량 뺏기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? 자, 코인 시장 양대산맥은 비트코인과 바로 이더리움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자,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이미 지금 상당 부분 가격이 크게 올라왔고 자, 후발주자인 이더리움은 아직 상대적으로 더 올랐으니까 앞으로 시장에 돈이 들어오게 되면 이쪽으로 더 쏠릴 수 밖에 없다고 제가 이더리움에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렸죠. 보시다시피 지금 며칠 전부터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에 지금 거래량 같이 쏠리고 있습니다. 자 이더리움 최소 5배 정도는 올라갈 거고 지금 그래서 이더리움을 베이스로 한민코인들 기본으로 수십배 정도 상승할 거니 지금부터 잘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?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거니까요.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. 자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가시고요. 지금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아니라 요 알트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. 자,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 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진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한 한번 펌핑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, 매도가, 보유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 놨습니다. 자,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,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 놨으니까요. 자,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. 바빠도 괜찮습니다. 자, 제가 알려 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. 자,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 주 놀려주... 주시고요. 자, 대응 자료 받아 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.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 주시면 되는데요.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 놨고요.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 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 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몰랐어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버려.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. 자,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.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줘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제발 이 눌려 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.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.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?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. 자 일단 50만 원, 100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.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 머니를 좀 늘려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대장코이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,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